안녕하세요, 이퓨입니다. 육십 와트 대용량 배터리를 탑재해서 이십사 시간 사용할 수 있는 LG 그램 십삼 이공일칠 모델 배터리 테스트를 진행해 보려고 합니다. 이번 테스트는 보시는 것처럼 현재 백 퍼센트 완전히 충전이 된 상태고요. 그리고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는 상태에서 오십 퍼센트 밝기로 동영상을 재생하는 걸로 플레이, 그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. 지금 그 배터리가 백 퍼센트인 상태에서 여덟 시 구 분인 상태인데요. 동영상은 보시는 것처럼 기본 플, 윈도우 기본 플레이어로 오 분짜리 영상을 반복 재생하는 형태로 테스트를 할 예정이고요. 그래서 뭐 계속 이게 이십사 시간이 갈지 더 갈지는 모르겠지만 계속 보여드릴 수는 없겠지만 전체 화면으로 저는 계속 동영상을 돌리면서 테스트를 해볼 예정입니다. 네, 그러면 먼저 전원 케이블을 분리를 했고요. 테스트를 여덟 시 구 분 거의 그 여덟 시 십 분이 되고 있는 상태에서 실행할 예정입니다. 현재 지금 시계는 <clears throat> 그 그램에 있는 시계보다 제 이 탁상 시계가 약 일 분 정도 빠른 상태입니다. 그러면 뭐 일 분 정도는 큰 의미가 없으니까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엘지 그램의 지금 동영상 플레이를 약 한 시간 넘게 플레이를 했는데요. 현재 배터리 상태를 보면 팔십구 퍼센트가 남아있고요. 남은 시간은 열 시간 삼십사 분이 남아있다고 체크가 되고 있습니다. 지금 보신 것처럼 밝기는 계속 오십 퍼센트를 유지하고 대신에 소리를 계속 제가 듣고 있을 수는 없기 때문에 소리를 끈 상태로 계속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보시는 것처럼 화면에는 계속 동영상이 반복 재생이 되고 있고요. 이를 보면 지금 엘지전자가 밝힌 그 벤치마크 그 결과가 와이파이를 끈 상태에서 동영상을 플레이한 상태인데요. 저는 와이파이를 켠 상태에서 동영상을 플레이하고 있는데도 지금 한 시간을 한 반 정도가 지났기 때문에 거의 열두 시간 정도 플레이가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. 계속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현재 시각은 열 시 사십삼 분입니다. 또 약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흘렀는데요. 지금 LG 그램 십삼 이공일칠 모델의 배터리 잔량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. 남은 시간은 아홉 시간 사십 분 정도 남았고요. 그래서 지금 그 한 시간, 약 한 시간 전에 보여드렸던 거에서 지금 시간과 남은 시간이 거의 동일하게 지금 그 계산돼서 진행되고 있는 걸 볼 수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 이 그 배터리 잔량을 보여줬을 때 남은 시간이 거의 정확하다는 것을 한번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계속 테스트를 해보도록. 네, 또 약 한 시간 정도의 시간이 흘렀습니다. 지금 현재 시각은 열한 시 사십칠 분이고요. 지금 날짜로 보시는 것처럼 십이월 삼십일일 이천십육 년 마지막 날 체크를 하고 있습니다. 약 한 시간 정도 지금 그 시간이 흘렀는데 그 배터리는 칠십 퍼센트 잔량을 보이고 있고요. 남은 시간은 여덟 시간 삼십육 분을 보이고 있습니다. 네, 계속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천십칠 년 새해가 밝고 또 한 시간이 지나서 지금 한 시라는 시간이 됐고요. 지금 그램 십삼 이공일칠 모델은 육십 퍼센트의 배터리가 남았습니다. 남은 시간은 약 일곱 시간 반이 남았네요. 네, 지금 시각은 오전 다섯 시 오십 분, 거의 여섯 시가 다 됐고요. 지금 배터리 타임은 이십이 퍼센트 남았습니다. 앞으로 남은 시간은 두 시간 사십일 분으로 체크가 되고 있고요. 계속 동영상은 지금 풀, 거의 풀 화면으로 계속 반복 재생이 되고 있습니다. 오, 오후 여덟 시에 시작을 해서 지금 아침 거의 여섯 시까지 지금도 동영상이 계속 재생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지금 이처럼 보신 것처럼 LG그램 십삼은 그 벤치마크 기준 스물네 시간, 그리고 벤치마크 기준에서도 동영상은 와이파이를 킨 상태에서 약 열일곱 시간 사용 가능하다고 했는데요. 실제 테스트를 해본 결과 와이파이를 켠 상태에서 약 지금도 열 시간이 이미 지났고 두 시간 삼십칠 분 정도의 시간이 남아있기 때문에 그 굉장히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. 그 휴대용 노트북을 사용하면서 가장 그 불편한 점이 그간 배터리 시간, 그러니까 얼마나 사용, 배터리를 사용할 수 있는지 그 시간이었다고 할 수 있는데요. 확실히 이번 LG그램 이공일칠 모델은 배터리 시간에서는 충분히 저희가 한번 충전을 하고 하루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시간을 그 제공하는 모델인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LG그램 십삼 이공일칠 배터리 테스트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두 시간 삼십칠 분이 남았는데 저도 이젠 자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상 테스트를 마치겠습니다.